전부 다 약해진 건 사실이지만 인간 몇 명쯤은 가두고도 남아. 너희가 공포의 취령버섯처럼 강력한 마물을 물리칠 수 있는 실력자라면 모를까. 설마, 아, 아니지.
어서 돌아가자. 이 녀석 말이 사실이라면 여기서 시간을 낭비해선 안 돼.
이, 이봐, 이봐, 진짜 그렇게 강한 건 아니지? 너희는 고작 인간이잖아. 아, 그리고 심연과의 전쟁은 또 뭐야? 어? 아, 설명 좀 해봐.
휴, 맞아. 쟤랑 말하는 것 자체가 시간 낭비야. 어, 어떡하지?
어떡하긴! <laughs> 걱정 마. 그래봤자 버섯이지. 아토리! 밥 먹을 시간이다!
응. 너의 방식으로 싸워, 바레사.
우리도 돕자!
그만 좀 먹어! 어?
배부르다. 나갔던 힘이 다 돌아왔어. 잘 먹었습니다.
확인해 봤는데 갑자기 자라난 초록버섯은 전부 해치웠어. 그나저나 아까 갑자기 잠들어 버리던데 무슨 일 있었어?
바레사네 집 과수원에 마신이 자랐는데 바레사가 그걸 매일 먹었다고?
지금까지 살아있는 마신이 꼭 다 강한 건 아니지만 내가 본 마신 중에서 제일 한심했어.
게다가 뭔가 착각한 것 같았어요. 우리가 심연에 맞서는 전쟁을 무슨 마신 전쟁? 이라고 했거든요.
바레사 네가 그 단어를 모르는 것도 당연해. 나타엘은 마신 전쟁이 없었으니까 그걸 언급할 일이 거의 없거든.
에? 에? 그런 거였어?
그래, 그 시절 나타에선 용들이 싸우느라 바빴으니까 마신이 끼어들 틈이 없었지.
녀석은 산에 너무 오래 묻혀 있어서 시간 감각이 없어진 거야. 그래서 지금도 마신 전쟁 때인 줄 알고 인간이 자기에게 복종할 거라고 생각한 거지.
헤헤, 용의 시대랑 비교하면 지금은 엄청 평화로운 애 말이야.
그래서 그 버섯은 어떻게 되는 거야? 마신을 소멸시키는 건 쉬운 일이 아니잖아.
음, 평소처럼 하면 되지 않을까? 너무 많이 자라게 두지만 않으면 그냥 맛있는 식재료일 뿐인걸? 참 여행자, 잠깐 시간 좀 내줄 수 있어? 여기가 좋겠다. 사실 대단한 건 아니고 제대로 감사 인사를 하고 싶어서. 네 응원 덕분에 버섯을 조사할 용기를 내고 비옥한 터전의 위기를 몰아낼 수 있었어. 게다가 뭐랄까, 이렇게 신기한 여행을 할 거라곤 생각도 못해서 정말 기쁘고 만족스러워. 기념비적인? 응! 잘 먹는 게 부족을 구하는 무기가 될 줄이야. 사람 일 정말 신기하네. 역시 인내심을 갖고 준비하다 보면 내 차례가 오는 법인가 봐. 앞으로 떨리거나 두려울 때마다 이번에 겪은 일이랑 그 안에서 배운 교훈을 떠올릴게.
얘기 끝났어? 아카틀이 그러는데 초록버섯의 위험성을 알고 경고한 수메르 학자는 아마 그 마신에 대해 알고 있었을 거래. 그 학자에 대해 더 알아봐야 하지 않을까?
응. 근데 아카데미아에 가야 하는 거야? 그럼 나 아카틀 아저씨한테 신청부터 해야 하는데.
그러게. 게다가 사막을 건너야 해서 시간도 많이 걸릴 거야.
좋은 생각이야. 한번 가보자.
봐, 캐서린이 돌아왔어. 아, 타이나리?
회의소에 알아봤더니 마침 나타에 조사 나온 생론파 학자가 있대서 바로 연락을 넣었어.
너희였구나. 오랜만이야. 버섯의 현명한 주인에 대해 알아보고 있다며?
응, 응, 티타이나리는 전문가니까 아는 게 있지?
응, 생론파에서 그 마신은 생물학 역사의 상식 같은 존재야. 힘이 분신의 수와 직접적으로 연관되어 있는 만큼 한때는 상당히 막강했어. 그러나 힘이 점점 줄어들며 끝내 그 실체를 유지하기조차 힘들어졌지. 그래서 학자들도 본체의 행방을 알 수 없어 남겨진 분신만으로 연구를 진행했는데 본체가 나타에 있었구나.
응, 우리 집에서도 최근에야 발견했어. 응,
너희 말대로라면 지금은 개체수가 적어서 걱정할 필요 없어. 실제로 매우 양질의 식재료기도 하고. 다만 연구 목적으로 비옥한 터전에 정기적으로 생론파학자를 보내서 마신의 상태를 확인해도 괜찮을까? 네가 허락해주면 회의소에 정식으로 신청서를 제출할게.
응, 얼마든지. <laughs> 네가 그렇게 말해주니 안심이야. 근데 남겨진 분신이라면 설마 다른 곳에도 이게 있는 거야?
아, 층암거연 밑에 커다란 버섯이 있는데 그것도 사실 그 마신의 분신이거든.
자마란?
아, 아는 사이야?
응, 엄청 큰 버섯이라 내가 대머리 버섯이라고 불렀는데 외형만 따지면 그 나쁜 버섯보다 훨씬 멋있어.
자마라는 오랜 시간 성장하면서 변이된 형태야. 위험한 초록버섯이 아니라서 천만 다행이지. 시간이 오래 지나서 의식도 마신 본체와 진작에 분리되었을 거야.
모처럼이니까 우리 시간 내서 자마란한테 가보자.
나도 갈래. 왠지 착한 버섯 같아.
<laughs> 맞아. 모처럼의 버섯 친구니까 절대 먹으면 안 돼.
안 먹어.